안녕하십니까. 문종탁TV의 문종탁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대여금 청구 소송에 대해서 설명드리겠는데요. 대여금도 민사에서 정말 많은 소송이죠. 쉽게 말해서 돈 빌려줬으니 돈 갚으라는 소송인데요. 대여금 소송이 많다는 건 그만큼 우리나라 사람들이 돈 빌리고 돈 안 갚는다는 얘기죠. 지난 시간에 약정금 소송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. 대여금도 큰 의미에서는 약속으로 정한 돈이니까 약정금 소송이지만 대여금의 좀 유니크한 측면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요청이 있어서 대여금 소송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요. 돈을 빌려줬으니 언제 갚아라, 이런 차용증이라고 하죠. 차용증이 있으면 좋지만 지인 간에 차용증이 없이 했더라도 대여금 소송에서 승소하고 돈 받아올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대여금 소송, 돈 빌려준 사람, 빌려준 사람이 돈 받을 권리가 있으니까 채권자죠. 약속한 기한, 변제기죠. 변제를 정한 기한이니까요. 변제기에 돈을 못 받으면 돈을 빌려간 사람, 돈을 갚아야 될 사람이 의무가 있으니까 채무자죠. 그 채무자에게 빌려준 돈 갚아! 해서 청구하는 게 대여금 청구 소송입니다. 앉아서 빌려주고 서서 받는다는 속담도 있죠. 빌릴 때는 그렇게 사정사정하고 꼭 갚을 거라고 약속했더니 돈 안 갚거나 경제적 사정이 지금 안 좋다 그러면서 미루거나 또 심지어 재산을 숨기거나 아예 잠수 타는 인간도 있죠. 그래서 돈 빌려주면 돈도 잃고 친구도 잃는다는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. 일본에서는 빌린 돈 못 갚으면 수치스러워서 자살도 한다는데 우리는 연예인들도 막 삐투가 터지죠. 못 갚고도 뻔뻔한 인간들이 참 많죠. 이런 경우 내용증명 보내는 경우가 있는데 변호사 통해서 안 하고 일반인이 하면 오히려 더 우스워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내용증명은 변호사 통해서 보내서 압박을 하시던가 아니면 지급명령 신청을 하는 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습니다. 채무자의 재산에 소송 들어가기 전에 미리 가압류하는 것도 방법이겠네요. 승소해도 그 전에 돈 빼돌리면 안 되니까 통장이나 급여나 이런 거에 가압류하는 건데요. 통장이 가압류되면 통장에서 돈 못 뽑으니까 빨리 돈 갚으려고 하겠죠. 뭐 월급에 가압류하거나 막 이러면 회사의 개망신이겠네요. 또 부동산에 가압류 들어오면 부동산 보통 근저당이라고 하죠. 부동산 저당 잡혀서 돈 빌리는데 돈 빌려준 곳에서 야, 이게 뭐야? 그러면서 또 돈 갚으라고 또 압박 들어올 수 있겠죠. 이렇게 대여금 반환 청구 소송은 소송 전에 가압류가 필요할 수도 있고 또 상대가 항변할 수 있죠. 그렇기 때문에 금액이 클수록 소송하기 전에 변호사와 꼭 상담해 보시고 소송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대여금 반환 청구 소송 다른 소송과 마찬가지죠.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? 그렇죠. 증거죠. 주장을 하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입증을 해야 되는 것은 원고, 주장해서 청구하는 쪽에 있는 거죠. 채권 채무관계가 존재한다는 사실, 그리고 준 돈은 있는데 그 돈이 증여인지 대여금인지 밝힐 수 있는 증거가 있어야겠죠. 차용증이 있으면 제일 좋겠죠. 하지만 현실에서는 아직도 지인 간에 뭐 차용증 안 쓰고 그냥 돈 빌려주는 경우가 많은데요. 그 경우에는 실제 대여를 해서 금전관계가 있었다는 자료들로 법원에 대해서 입증을 해야겠죠. 뭐가 있을까요? 카카오톡 메시지. 야, 언제 빌려줬으니까 언제까지 갚아. 이런 메시지에서 응 알았어. 이런 것도 증거죠. 뭐 카카오톡에 되면 문자도 당연히 되겠죠. 텔레그램으로 해서 없앴나요? 그러면 뭐 녹음해서 녹취하는 거, 대화자 간의 녹음은 불법은 아니니까. 그래서 언제까지 갚기로 했잖아. 그런데 지금 좀 돈이 없어서 좀 미뤄줘라. 그럼 언제까지 갚을래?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증거가 되겠네요. 또 나중에라도 이행각서를 받아놓거나 약속어음 이런 건 제일 확실하겠네요. 영수증이나 계좌이체 내역 같은 거. 요즘은 다 계좌이체 내역으로 하죠. 내가 피고에게 준 돈은 증여가 아니라 대여입니다. 그리고 언제까지 갚기로 했으니까, 변제기 도래했으니까 갚아야 합니다. 이런 것들을 주장 입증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자, 우리 이자 얘기가 있죠. 베니스의 상인 셰익스피어의 샤일록이라는 고리대금업자가 나오죠. 이자를 엄청 물게 해가지고 나중에 못 갚으니까 심장 1파운드 도려서 가져가겠다, 이런 식으로 되게 악덕업자로 묘사를 하는데요. 이자가 왜 필요할까요? 여러분, 원금만 갚게 하고 선의로 이자 없이 무이자 약정을 해버리면 갚을 유인이 사라지죠. 그렇기 때문에 돈을 갚게 하기 위해서라도 이자, 지연이자 같은 것은 약정, 약속으로 정해두시기를 조언드립니다. 돈 빌려줬는데 구태여 이자 약정까지 안 하더라도 우리는 법정 이자 정도는 받을 수 있습니다. 조언 보이십니까? 민법 제379조에 따르면 일반인 민사상의 법정 이자는 한 5% 정도 받을 수 있고요. 상법 제54조 상사이율인데요. 상사이율은 1% 정도 플러스해서 연 6% 정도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물론 아까 말한 것처럼 이자를 받지 않겠다고 아예 명시적으로 무이자 약정을 해버리면 당사자 간에 약속한 거니까 이자를 청구할 수는 없겠습니다. 소송 단계에서는 이 5%, 6%보다 더 이자가 올라가죠. 뭘까요? 보이십니까? 특례법이죠. 소송 촉진 등에 관한 특례법인데요. 줄여서 우리 소촉법이라고 하는데 제3조 제1항 이거 보이십니까? 소장 송달일 다음 날로부터 연 12% 이율이 적용됩니다. 그러니까 너가 돈 안 갚아서 법원에 소송까지 하게 됐으니까 소장 부본 송달 받아서 이런 게 있었네, 그 안 순간부터는 연 12%로 하겠다는 거죠. 원래 제가 변호사 했을 때는 20%였다가 15%로 줄었다가 요즘은 12%입니다. 그만큼 시중 금리가 낮아졌기 때문에 형평을 고려해서 12%까지 하는 건데 연 12%면 굉장한 수익률이죠. 그래서 요즘 법테크라고 합니다. 그래서 상대방이 확실히 자산이 있다 이러면 지연이자 받기 위해서도 그냥 받을 수 있지만 소송하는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. 다만 제2항 보이십니까? 제2항에서는 이행의무의 존재나 범위에 대해서 항쟁, 다투는 거죠. 다투는 게 타당하다고 인정되면 소장 부본 송달일로부터 바로 다음날로부터 이자 계산하는 게 아니라 그 경우에는 선고일 다음날로부터 보통 지연이자를 계산합니다. 다툴만 했으니까 소장 받자마자 지연이자 하는 거는 합리적이지 않죠. 그래서 이 경우 원고가 전부 승소했을 경우와 일부 승소했을 때 지연이자의 기산점이 달라지는 것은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. 우리가 대여금 소송의 피고다 그러면 항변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변제했다, 일부 변제했다. 이렇게 변제는 갚았다는 거죠. 일부 돈을. 그런 거 항변할 수도 있고, 또 상계, 상계가 뭡니까? 서로 똔똔 치자. 나도 너한테 받을 돈 있으니까 서로 똔똔 칩시다. 이런 상계 항변도 있고요.
여러 항변이 있지만 오늘은 지난 시간에 소멸시효 얘기했는데 좀 풀어서 설명해 드리려고 소멸시효 항변에 대해서 얘기 드리겠습니다. 민법 제162조의 제1항인데요. 보이십니까? 변제기 도래한 날로부터 소멸시효 보통 10년입니다. 민사 채권은 대여금 같은 경우. 반면 상거래로 발생한 상사채무는 5년 이런 걸 말씀드렸었는데요. 우리는 원고 쪽에서 대여금 청구하려고 하니까 소멸시효 중단 이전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번엔 좀 더 자세히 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민법 제168조 보이십니까? 청구. 청구는 이런 소송하는 거죠. 소송하면 소멸시효 당연히 중단되겠죠. 압류. 예, 집행하면서 압류하면 당연히 중단되겠죠. 가압류, 가처분도 포함됩니다. 보존해서 내가 법적 조치를 한 거니까요. 승인. 상대가 채무 인정한다는데 그럼 중단되겠죠. 최고가 있는데 최고, 여러분 최고예요? 이 최고가 아닙니다. <laughs> 상대방한테 야 빨리 갚아 이렇게 독촉하는 걸 최고라고 하는데요. 대신 최고는 이렇게 갚으라고 해서 계속 갚아 갚아 이걸로 끝나면 안 되고 갚으라고 하고 6개월 내에 소송을 해야지 중단의 효력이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원고 입장에서 소멸시효 중단시키고 대여금 청구 들어왔는데 피고 입장에서도 억울할 수 있죠. 피고의 항변. 아까 전에 소멸시효는 자세히 풀어드렸는데 딴 거 변제도 얘기 드렸었죠. 이미 돈을 갚았다. 아니면 전부는 아니지만 일부 갚았다. 그래서 전체 청구 금액을 줄이는 게 도움이 됩니다. 그런 거 대응 안 하면 전체 갚으라고 판결문 확정되면 그 다음에 어쩔 수 없죠. 내가 예전에 갚았어도 왜 소송할 때 다투지? 나중에 헛소리냐? 이렇게 얘기 나올 수 있죠. 소멸시효 주장은 시간의 효과죠. 시효로서 채권이 소멸됐다. 이 주장인데 두 번에 걸쳐서 자세히 설명드렸고, 계약이 취소됐다, 해지됐다, 해제됐다 이런 주장할 수도 있겠네요. 그리고 채무인수라고 해서 내 채무를 다른 사람이 인수해 갔다. 상속포기. 부모님이 채무자였는데 보통 채무도 상속되죠. 하지만 상속 포기해버리면은 난 상속 포기했는데요. 부모님 재산 상속 안 받았기 때문에 부모님 채무도 제가 받지 않고 포기했습니다. 그래서 못 갚습니다. 상속 포기 항변도 종종 합니다. 채권 압류에서 전부 명령이 있는데 그 경우는 이미 압류돼서 다른 절차로 넘어갔다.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. 자, 여러분이 지금 얘기를 듣는다고 해서 소송을 다 잘하실 수 있을까요? 의사가 수술 방법 알려준다고 해서 여러분이 수술할 수 있습니까? 별개의 영역이죠. 민사소송에서는 서면을 잘 써서 내고 변론을 잘해서 판사님을 설득해야 되는 것이죠. 또 이런 것들은 증거를 통해서 입증해야 되는 영역이 있고 상대방이 입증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. 그 입증 책임이라고 하는데요. Burden of proof. 이런 것들 일반인 분들이 알기에는 매우 힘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대여금 소송 간단하게 차용증 있으니까 이길 수 있지 않나? 그렇더라도 피고 답변서 보고 변호사 상담하시고 진행하시고, 피고도 대여금 내가 갚았으니까 된 거 아니야? 그러면서 입증 못해가지고 또 억울하게 패소할 수 있으니까 변호사랑 꼭 상담하십시오. 그리고 대부분의 변호사님들은 승소 판결 받아주는 걸로 끝나지만 돈과 관련된 것은 결국은 집행해서 받아오기 위해서 하는 거죠. 그 때문에 승소 판결을 바꿔서는 채무자 재산조회도 할 수 있고, 채무자 재산 어떻게 어떤 식으로 집행하는 게 효율적인지, 채권 추심업체에 맡기면 성공보수로 20% 정도 떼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변호사한테 맡기시면 비용도 줄고 더 전문가니까요.
집행도 위에 번호로 상담해 주시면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대여금 소송, 이 돈 빌려준 놈이 안 갚는다 그러면서 이불킥하고 힘드십니까? 2025년에는 빌려준 돈 다 받으시길 바라고 그 과정에서 필요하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하셔서 도움 요청하시기 바랍니다. 새해에는 돈 떼먹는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집행 포함해서 필요하신 분 상담 주시고 오늘 정보 도움 되셨다면 주변에 돈 빌려줬는데 못 받는 분들 있으면 이 영상 공유해 주시고 좋아요, 구독, 알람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문종탁TV의 문종탁 변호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